안녕하세요. 바른생각 바른공부의 힘 수학강사 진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연립 1차 방정식의 활용 그 두 번째 시간이죠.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속력, 시간, 거리에 관련된 내용, 또 농도에 관련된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했었던 것과 조금 다른 방식으로 한번 접근해 보려고 하니까 오늘 내용도 보고 나서 어느 것이 더 보기 좋은지 댓글에 남겨주면 선생님이 참고를 해서 유용한 강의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지는 네, 뭐 빠지지 않고 나오는 얘기죠. 속력, 시간, 거리에 관련된 내용들. 사실 여기에서는 간단하게 먼저 이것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속력은요, 선생님이 이제 그 중등 1학년 과정인데 여러분들도 1학년 과정에서 어느 정도 공부가 되었을 테니까 한번 점검해보는 차원으로 기본적인 속력, 거리, 시간에 관련된 얘기부터 가보도록 하죠. 먼저 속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구하지? 속력은 얼마만큼 빠르기로 달렸느냐. 그래서 그 기준이 정해지고 그 기준을 정해놓은 상태에서 뭐분의 뭐? 옳지. 시간분의 거리. 단위 시간 동안에 얼마만큼 많은 거리를 갔느냐가 바로 속력이에요. 그리고 나서 거리를 구하고 싶다. 이미 등식의 성질을 배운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양변의 시간을 곱하게 되면 거리는 다음과 같은 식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으로 구할 수 있죠. 속력 곱하기 시간. 아직까지도 이것이 머릿속에 안 남아있는 제자들이 있다면 반드시 머릿속에 남겨놓도록 하십시오. 그 다음 시간을 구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시간은 양변을 뭘로 나눠서? 속력으로 나눠버리면 되겠죠. 그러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입니다. 머릿속에 남기세요. 이것을 머릿속에 남기라고 뭘 줬냐면 여기다 쓸까? 풍뎅이 한 마리, 거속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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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속력 시간. 뭐라고요? 거리 속력 시간, 거리 속력 시간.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속력은 시간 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 분의 거리. 기억나니? 시간은 속력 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 분의 거리, 속력은 시간 분의 거리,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런데 오늘 얘기할 거는 두 번째 내용서부터 조금 중요하게 얘기할게요. 이걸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상태에서 자, 이쪽으로 오세요. 두 번째 내용 여러분들 교안에 트랙을 도는 문제가 있어요. 뭐라고요? 트랙을 도는 문제. 선생님 트랙을 하나 이렇게 싹 설정을 할게요. 같은 시작점을 두고 한 사람, 두 사람이 반대 방향으로 돌았어. 한 사람은 이렇게 돌고 또 다른 사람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았어요. 그리고 두 사람이 최초로 만났대. 자, 이렇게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았을 때는 처음으로 만날 때까지 달린 시간 동안 처음으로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 동안 달린 거리의 뭐가? 거리의 뭐가? 합이 뭐라고요? 거리의 합이 트랙 한 바퀴가 되는 거예요.
산책로 한 바퀴가 되는 거예요. 호수 한 바퀴가 되는 거야. 즉 얘가 출발점서부터 계속해서 방향을 돌고 돌았을 때 얘기예요. 다음 두 번째. 똑같은 트랙이 있는데 똑같은 호수가 있는데 출발점에서 다시 도착점과 출발점이 일치하는 이렇게 한 바퀴가 돌아가는 그런 문제 형태에서 산책로가 됐건 뭐가 됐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았대요. 뭐라고요? 아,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돈 건 예고. 반대 방향, 여기도 써야지. 반대 방향. 반대 방향. 같은 방향. 같은 방향으로 돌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한 사람은 빠를 거고 한 사람은 느릴 거 아닙니까? 그래서 느린 애가 가고 있는데 빠른 애는 동시에 출발해서 휘 다 돌고 돌고 또 그만큼 가서 이때 두 사람은 만나게 되겠지. 자, 이때 만난다고 칩시다. 싹싹. 같은 방향으로 돌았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처음으로 다시 출발할 때 동시에 출발했고 처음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의 달린 거리에 뭐가? 차가. 그렇지. 거리의 차. 아, 왜요 선생님? 잘 봐. 분홍색 애가 얼마만큼 돌았냐면 한 바퀴 돌고 요 파란색 애가 돈 것만큼 갔어. 그래서 이거를 쓱쓱 지워볼게. 거리의 차. 많이 돈 애에서 적게 돈 애를 지웠어. 뺐어. 즉 거리의 차가 뭐가 돼? 트랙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싹 가서 더 가서 다시 제자리까지. 트랙 한 바퀴가 되더라. 그 얘기야. 산책로 한 바퀴가 된다. 호수 한 바퀴가 된다. 그 얘기예요. 됐나요? 그러니까 거리의 합이 트랙 한 바퀴가 된다라고 하는 건 반대 방향으로 돌았을 때 그렇고요. 그 다음에 둘의 거리의 차가 트랙 한 바퀴가 되는 것은 뭐? 같은 방향으로 돌았을 때. 같은 방향으로 돌았을 때 둘이 처음으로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 동안 달린, 걸은 거리의 차가 트랙 한 바퀴가 되는 건 같은 방향으로 갔을 때. 반대 방향으로 갔을 때는 처음으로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 동안 달린 거리의 합이 트랙 한 바퀴가 된다는 거. 됐나요? 반대 방향과 같은 방향인지를 방향을 주의해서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 강물하고 배예요. 자, 이때 다시 한번. 이것만이 전부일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속력 시간 거리에서 기본적인 내용과 트랙에 관련된 내용과 그 다음에 강물 배의 속력, 강물의 속력과 배의 속력을 구하는 문제, 이런 얘기들은요, 이것만으로 제한되어 있지 않아요. 산책을, 등산을 했는데 올라갈 때 길이, 내려갈 때 길이. 그쵸? 뭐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다시 내려서 걸어갔고. 그러죠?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갔을 때 거리하고 내려서 걸어서 갔을 때 거리하고 뭐 그런 걸 구하라 라고 한다던가. 다양한 형태로 물어볼 수 있는 속력시간 거리 문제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제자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것들의 큰 주제를 선생님이 골랐을 뿐이야. 자, 여기 강물에 대한 얘기도요. 조금 좁긴 하지만 강물이라고 합시다. 그런데 여기가 상류, 여기가 하류. 강물은 어떻게 흐르죠? 상류에서 하류로 이렇게 흐르죠. 근데 배가 있는 여기 있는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러면 배가 여기에 있을 때 배의 속력은 여기에 둥둥 떠서 상류 쪽으로 거슬러 올라가려면 강물의 속력을 이기고 올라가야 되겠지. 강물의 속력을 능가해서 가야 돼. 만약에 강물의 속력보다 배의 속력이 뒤처진다면 어떻게 돼요? 서로 상쇄되고 나서 밀려가겠죠. 쑥쑥쑥. 위로 올라갈 수 없겠지. 맞나요? 그러니까 실제 배가 느끼는 속력은 배의 속력을 X, 강물의 속력을 Y라고 했을 때 배가 실제로 내는 속력은 X-Y의 속력을 내겠구나 라고 하는 것. 반면에 배가 상류에서 하류로 다시 내려가게 될 때는 배의 속력에다가 강물의 속력이 더해져서 업고 가니까 여러분들이 막 달리고 있는데 뒤에서 누가 밀어줘요. 그럼 어떻게 돼? 더 빨리 갈 수 있겠죠. 그죠? 마찬가지야. 여기에서도 강물이 배의 속력에 더해져서 배의 속력이 일정하다고 했을 때는 올라갈 때보다는 더 빠른 속력으로 내려갈 수 있겠구나. 그 내용을 바탕으로 식을 완성할 것. 요건 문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속력, 시간, 거리에 관련된 내용 2학년씩이나 됐는데 이 기본적인 내용 위에 나와 있는 선생님 노란색 글씨로 쓴 거 모르면 안 된다 얘들아. 안 돼. 그거 알고 있어야 돼. 그거는 기억해놔야 돼요. 혹시 모르는 제자들이 있었다고 한다면 조금 전에 선생님이 풍뎅이 한 마리 그린 거 주머니 속에 잘 접어갖고 다니다가 화장실에서 일 볼 때, 그죠? 옆에 친구들 그냥 버스 타고 이게 왔다 갔다 할 때, 등하굣길에 잊어버렸다 싶으면 한번 꺼내서 보고 또 한번 꺼내서 보고 머릿속에서 온전히 남겨두도록 합니다. 알겠습니까? 문제 같이 볼게요. 자, 문제 보면 등산을 하는데 봐봐봐. 맨날 맨날 그런 문제가 전부는 아니라고. 올라갈 때 시속 2km로 걷고 내려올 때는 올라갈 때보다 4km 더 먼 길을 시속 6km로 걸어서 6시간이 걸렸다. 이때 내려온 거리를 구하라. 뭘 구하래요? 내려온 거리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럼 얘하고 상대적인 개념으로 뭐가 있겠니? 올라간 거리가 있겠지. 그래서 선생님은 올라간 거리를 x km라고 놓고요. 내려온 거리를 y라고 놔두겠습니다. 자, 미지수 설정이 됐으면 이제 문제의 조건을 보죠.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2km, 그러니까 전체 시속 2km, 내려올 때는 올라갈 때보다. 그러면 내려온 거리 첫 번째 식은 여기서 만들 수 있겠네. 올라갈 때보다 4km 더 먼 길을 그랬어요. 그러면 y, 내려올 때 그 거리는 올라갈 때보다 어떻게 된대? 4km 먼 거리니까 플러스 4에서 y는 x 플러스 4 이렇게 설정하죠.
더 먼 길을 시속 6km로 걸어서 올라갈 때는 시속 2km로 걸어서 중간에 쉬는 시간 없이 오르고 내리고만 했으니까 6시간 걸렸다라고 한다면 걸린 시간은 뭐분의 뭐? 옳지. 속력분의 거리. 속력 얼마로? 시속 2km로. 올라갈 때 거리 x시간, xkm를 걸린 시간. 내려올 때는 y km의 거리를 얼마만큼의 시속 6km로 걸어서 걸린 시간이 총 6시간 걸렸다 그 얘기예요. 두 번째, 첫 번째 식 만들었고 두 번째 식 만들었어요. 풀면 되겠죠. 뭐로 풀까? 내려온 거리 y 구하라고 했는데 그러면 얘를 선생님 요번에 이렇게 식을 변형시켜 볼게요. 일단은 내가 구해야 될 게 y이기 때문에 얘를 대입법을 똑같이 써먹긴 써먹되 x는 y-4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있는 이 식을 양변에 6을 곱하면서 계수를 정수화시키겠습니다. 그럼 너는 3x 플러스 y는 얼마 곱했다고? 6 곱했어요. 그럼 이게 6, 6에 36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러면 x 대신에 y-4를 또로록 갖다 대입법. 그러면 넌 얼마? 3y-12 플러스 y가 얼마가 된다? 36이 됩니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4y가 얼마가 되고 48이 되겠죠. 그러므로 y는 얼마가 된다? 4, 1은 4, 4, 2, 8 해서 12. 문제 내려온 거리는 12km 이렇게 작성해주면 되겠네요. 됐지? 선생님 저는 x부터 구했는데요. 그래도 돼. 그리고 나서 y 구했는데요. 잘했어. 대신에 마지막에 내가 구해야 되는 게 뭔지는 놓치지 말도록 하십시오. 알겠습니까? 그래서 확인 문제 3번 이렇게 해서 등산로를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것으로 문제 한번 답을 찾아봤고요. 자, 이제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 문제는요. 아, 요거 나오네요. 배, 강물. 우리가 세 번째 살펴봤던 거. 요거 이제 문제에서 살펴본다고 했죠. 배를 타고 길이가 36km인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데는 6시간, 내려오는 데는 3시간. 거슬러 올라간다고 하는 건 똑같은 배의 속력이라고 한다 한들 실제로 배에서 발생하는 속력은 강물의 속력을 이기고 가야 되기 때문에 속력이 원래 속력보다는 조금 처지겠죠. 이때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을 구하라. 자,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을 X라고 하고요. 배의 속력. 배와 강물의 속력은 일정하다. 자, 강물의 속력을 Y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속 y 킬로미터, 그 다음에 너는 시속 x 킬로미터. 보죠. 내용을 아무리 선생님 문제를 읽어봐도요, 도대체 어떻게 식을 만들어야 될지 감이 안 서요 라고 질문하는 제자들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선생님은 급한 마음에 식을 싹 써주고 이렇게 풀면 되지 않겠니? 라고 얘기하면 아, 그때 알아듣는 것 같아요. 또 그게 빨리 해결되는 것처럼 생각이 듭니다. 누가? 우리 제자들이. 그런데 선생님은 어떻게 제시를 하게 되냐면 오프라인에서도 이걸 타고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하면 읽어서 식이 안 만들어질 것 같으면 그림을 그려서라도 여러분들 생각으로, 여러분들 생각에 바탕을 두고 식이 완성이 되어야 돼요. 그게 되지 않으면 백날 선생님이 설명을 하는 것, 여러분들이 최선으로 할 수 있는 것은 그 생각하지 않는 것을 빼놓고 봤을 때는 풀이를 외우는 방법밖에 없어요. 뭐라고? 풀이를 외우는 방법밖에 없다고. 그런데 맨날 이게 똑같이 이렇게 나와? 변형될 수 있거든요. 얼마든지. 그럼 변형될 때마다 변형된 그 풀이 방법들을 모두 다 외울 거야? 아니거든요. 결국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어떤 이해라고 하는 반짝임이 있어야, 팍 하고 하는 반짝임이 있어야 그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자기 손으로 문제를 풀어야 돼요. 틀리더라도 자기 손으로 문제를 풀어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랬을 때 틀렸을 때 과감하게 빡 틀렸다고 하고 그 다음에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선생님 설명을 들은 뒤에 그걸 참고 삼아 자기가 스스로를 이해시켜 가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강물이야. 거리가 얼마만큼 떨어졌냐면, 그래서 제시하는 게 안 되면 그림이라도 그려봐라. 여기 상류야. 여기 하류야. 그러니까 강물은 어떻게 흘러? 이렇게 흐를 거야. 자, 그 조건을 놓고 봤을 때 전체 길이가 36km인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데는 6시간, 내려오는 데는 3시간이 걸렸다. 이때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 자, 그러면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정리한다고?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라고? 속력분의 거리다. 시간은 다시 한번 뭐라고? 속력분의 거리. 이건 기본이야. 그럼 그 기본인 상태에서 첫 번째 식 만들면 거슬러 올라가는데 6시간 걸렸다고 했으니까 거슬러 올라가면 배의 속력을 X라고 했고 강물의 속력을 Y라고 했어. 그럼 실제 배가 나타내는 속력은 강물의 속력을 이기고 가야 되니까 X-Y만큼이 실제 배의 속력이 될 것이고, 맞아요? 실제 배의 속력 X-Y가 실제 배의 속력이 될 것이고, 그리고 나서 몇 시간 걸렸대? 6시간이 걸렸대. 6시간. 아, 그러면 거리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시간, 속력 곱하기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실제 배의 속력은 x-y고, 그래서 6시간 동안 걸려서 그렇게 갔더니 전체 36km 갔습니다. 이렇게 식을 만들 수 있겠지. 됐어요? 두 번째 식은 3시간 걸렸대. 실제 내려올 때는 이렇게 강물의 속력을 업고 내려오는 거니까 거슬러 올라갈 때보다 강물의 속력이 배의 속력에 더해지면서 3시간밖에 안 걸렸대. 그렇게 해서 3시간 동안 x 플러스 y라고 하는 속력으로 달렸더니 36km를 갔다. 이렇게 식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양변을 6으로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x-y는 6이 나오고요. 양변을 3으로 나누겠습니다. x 플러스 y는 12가 나와요. 자, 이 식이 나오기까지. 이 식 나왔으면 이제 여러분들은 당연히 풀어낼 수 있죠. 가감법 쓰는 게 훨씬 빠르겠지? 뭐 구하래? 배의 속력 구하래. x 구하란다. 더하면 돼. 변변 쫙 더했더니 얼마? 2x가 18. 그래서 x는 얼마? 9. 그래서 얼마? 시속 9km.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예제 3번이었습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이 내용이요. 다시 한번 선생님이 조금 잔소리를 하긴 했는데 사실 중요한 건 그거예요. 문제를 분석할 수 있느냐. 근데 그 분석하는 능력을 외우는 능력이라고 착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구해야 하는 게 분명히 존재하고 그 내가 구해야 할 것이 존재하면서 그걸 풀어내기 위해서 분명히 문제에선 조건을 주게 돼요. 그러면 나는 이 조건들을 적용시켜야 되는데 그 적용시키는 단계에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 배운 개념이 있답니다. 그 개념이 온전히 등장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근데 그거 누가 해야 돼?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이루어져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문제를 가급적 미리 풀어보거라. 그래야 내가 모르는 데가 어디인지 알 수 있다. 그래서 잔소리를 그렇게 많이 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말 무슨 뜻인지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다음 농도에 관한 문제. 이것도 두 가지 공식이 기본이에요. 뭐냐면 소금물을 가지고 얘기할게요. 용액이라고 얘기하면 어려울 테니까. 소금물의 농도를 구하라 그런다면 어떤 용액의 농도라고 하는 것은 뭐의 양분의? 그렇지. 용액의 양. 즉 어디가 아니더라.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물의 양분의. 간혹가다 그런 제자들도 있어요. 선생님, 저희 학교에서는 농도 관련된 문제 수학 선생님이 안 내신대요. 지금 안 나오면 언젠가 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수학에서 이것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는 또 없겠죠. 과학 시간에 배울게요. 그럼 그러든가. 내 제자만큼은 그러지 마십시오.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다 배워가도록 하십시오. 곱하기 100. 얘가 바로 뭐야? 소금물의 농도 퍼센트로 나타냅니다. 됐니? 이것 역시도 소금물의 농도 구하는 공식만 하나 정확히 알아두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은 여러분들이 배웠었던 내용 뭐 있어? 등식의 성질. 양변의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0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우리의 친절한 등호씨는 그 마음을 변치 않습니다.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짓을 하면 돼? 양변에다가 먼저 100으로 나눠. 뭘 구하기 위해서? 소금의 양을 구하기 위해서. 뭘 구하기 위해서? 소금의 양을 구하기 위해서. 소금의 양만 남도록 식을 바꿔가는 거야. 양변을 100으로 나누면 소금물의 양분의 소금의 양만 남겠지. 그래서 100분의 농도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여기 분모에 뭐 있냐면 소금물의 양이 있는 거예요. 뭐라고? 소금물의 양이 있는 거라고. 그래서 여기에 양변에 다시 소금물의 양을 곱해. 그러면 이 여기에 나와 있는 분모의 소금물의 양은 약분돼서 없어질 것이고 우측에 소금물의 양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공식인 농도 구하는 공식. 용액의 농도는 용액의 양분의 용질의 양, 녹는 물질 곱하기 100이에요. 소금의 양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이에요. 즉 용질의 양을 구하고 싶다면 100분의 농도 곱하기 용액의 양 하면 돼요. 그런가요? 요 두 가지의 내용을 각각 기억한다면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농도의 용액을 섞었다, 아니면 물을 증발시켰다. 그것들은 내가 구해야 되는 어떤 조건에 따라서 식을 어떻게 변형시켜 갈지는 직접 한번 만들어 보고, 그래서 그것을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도 그려보고 내가 스스로 이야기도 해보고, 안 되면 진짜 그릇에 갖다 물을 떠놓고 소금도 한번 풀어보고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익히는 것이 그냥 무조건 외우는 것보다는 훨씬 더 긍정적이에요. 선생님 말 명심해요. 물론 빠른 시간 안에 성적을 올리고 싶은 여러분들의 조바심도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니지만 그 조바심이 여러분들의 큰 길을 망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선생님 말 명심하고 다음 문제 같이 한번 볼게요. 8%의 소금물과 13%의 소금물을 섞어서 11%의 소금물 500g을 만들었다. 이때 13% 소금을 몇 g 섞었는지 구하라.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알 수 있는 첫 번째 식이 아주 금방 나오는데 8%의 소금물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해가 안 되면 그림이라도 그리라니까. 너 xg. 그 다음에 13%의 소금물 너 yg. 섞어서 뭐 만들었대? 옳지. 11%의 소금물 500g 만들었대요. 그럼 당장 알 수 있는 건 뭐야? X 더하기 y가 뭐가 나온다고? 500 이렇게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X 더하기 y가 500. 그리고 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소금물, 새롭게 만들어진 이 소금물 속에는 변치 않는 양이 하나가 있는데 중간에 물을 더 넣었다던가 아니면 소금을 더 넣었다던가 그런 조작 없이 두 개를 섞어서 다음을 만들었대요. 그럼 얘를 만들었다고 한다면 얘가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소금은 여기로부터 온 소금과 여기로부터 온 소금이겠네. 그 다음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으로 100분의 8 소금물의 양 x 플러스 100분의 얼마? 13y 해서 다음과 같이 100분의 농도 11 곱하기 500 이렇게 되는 거죠. 맞냐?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거 100, 100, 100 양변에 100을 곱했어요. 그러면 8x 플러스 13y는 100을 곱했으니까 5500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x 플러스 y가 500이니까 내가 구해야 되는 게 13%야. 뭐 소거시킬래? x 소거시킬래. 그래서 8x 플러스 8y는 얼마? 5, 8, 40, 4000. 위에서 아래 거 뺐더니 5y가 얼마래? 500 이렇게 되나요? 아니지. 0, 0, 5, 1500 이렇게 되네요. 맞냐? 그래서 y는 300. 문제 정답은 몇 그램 섞었는지 구하라? 300g. 식만 만들면 그 다음엔 연립방정식 푸는 것은 네, 지금까지 했었던 가감법, 대입법 섞어가면서 어떤 것이 더 유리한지 생겨먹은 발생한 식의 형태에 따라서 알맞게 풀어갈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오늘 마지막 문제, 농도가 다른 두 소금물 A, B를 각각 40g, 60g씩 섞었더니 5%의 소금물이 되었다. 또 소금물 A, B를 각각 60g, 40g씩 이번엔 바꿨네요. 바꿔서 섞었더니 6%의 소금물이 되었다. 소금물 A의 농도를 구하라. 자, A의 농도를 구하라. A의 농도를 X%, B의 농도를 Y%라고 합시다. 내가 구하는 거 X 구하면 되죠. 문제 조건 봅시다. 첫 번째 어떤 식 만들 수 있냐면 40, 60 섞었으면 전체 소금물 몇 그램 되는 거야? 100g 되는 거죠. 그랬더니 5%의 소금물이 된대. 그럼 지금 여기에서 40g 속에 녹아있는 소금이 있을 것이고 60g 속에 녹아있는 소금이 있겠네. 그것이 각각 X%와 Y%라고 했을 때 그럼 너는 100분의 X 곱하기 40 플러스 100분의 얼마? Y 곱하기 60. 그렇게 했을 때 100분의 농도가 몇 퍼센트인? 5%인 소금물 몇 그램? 40, 60 섞으면 곱하기 100. 왜 100g? 40 더하기 60이니까 소금물의 양이. 이해가 안 돼? 비커 그려야 돼? 여기에 있는 소금물, X%의 소금물 40g, 40 더하기 60이 100 되는 거 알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되더라. 그럼 이거를 이렇게 되겠네. 양변에 14 곱하게 되면 얼마가 돼? 4x 플러스, 여기다 4x 플러스 6y 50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얘는 2로 나눠지겠네. 2x 플러스 3y는 얼마? 25 이렇게 해서 나와요. 두 번째 식. 그러니까 식을 만들 때도 빠르게 내가 계산할 수 있는 식으로 변환시키는 것도 경험을 해봐야 계산하는 것도 연습이 되는 거예요. 우왕좌왕하지 말고. 자, 지금 여기에서는 100분의 x 곱하기 요번엔 얘를 60 플러스 100분의 y, 이번엔 얘를 40g 섞었더니 100분의 소금이 얼마만큼 됐다? 6%의 소금물 100g이 되었다. 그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기서도 이제 어떻게 하냐면 지금 100, 100 약분시켜 놓으면 6 되겠죠. 6. 그리고 나서 이렇게 약분시켜 놓고 나면 이제 양변에 10을 곱합니다. 10을 곱하게 되면 6x 플러스 4y가 10 곱했으니까 60 되겠죠. 그럼 넌 얼마? 3x 플러스 2y가 30 이렇게 되겠습니다. 2로 나누니까. 됐니? A의 농도 구하고 싶대. 그러면 여기에서 Y항을 소거시키는 방법으로 가도록 하죠. 그럼 요거 정리하면 Y항 소거시켜서 얼마? 2를 곱하겠습니다. 4x 플러스 3이 6y는 50. 괜히 뺐네. 다음 여기에서 얘는 얼마 곱하냐면 3을 곱하겠습니다. 9x 플러스 6y는 90 가죠. 아래에서 위에 식 빼겠습니다. 마이너스 5x가 되겠죠? 지워지고 얼마? 얘는 마이너스 40 이렇게 됩니다. 빼니까. 그래서 x는 얼마가 된다? X는 8 이렇게 나오죠. 농도 얼마다? 8%다. 됐냐? 자, 예제 4번까지 농도에 관련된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봤어요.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당부하는 바는 다음과 같습니다. 중간에 선생님이 조금 잔소리를 심하게 했다고 한다 한들 정말 중요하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 제자들이 생각할 수 있는 힘 있는 제자들이 되기 바라겠습니다. 그것 또한 바르게 생각하면서 나의 상황을 늘 알아가고 반성할 부분이 있으면 반성을 하고 고쳐야 될 것이 있으면 또 잘하고 있는 부분들은 발전시켜서 훌륭한 우리 제자들 되기 바라겠습니다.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더 건강하게 만나서 더욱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수고 많았습니다.